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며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안에서 살게 해 주셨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기뻐하며 전하는 삶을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킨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설득력 있게 잘 읽어주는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 그리고 나는 암웨이 사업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다 이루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은 1월 22일 목요일입니다. 그리고 307일차이고 말씀은 열왕기하 4장입니다. 열왕기하 4장은 잘 아시겠지만 엘리사의 기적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서 많은 기적, 이적을 나타내 보이십니다. 마치 예수님을 보는 것 같이. 근데 순간 저는 좀 엘리사가 능력받았다고 자기 마음대로 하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가 예수님을 예표하는 딱 그 모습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해 많은 기적을 나타내 보이신다. 과부가 여인의 간구를 들어 이제 과부가 엘리사에게 과부가 엘리사에게 와서 말합니다. 내 남편은 당신의 종이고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죽어서 지금 내 두 아들의 빚쟁이가 데려가려고 한다고 이렇게 하소연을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러면 네 집에 뭐가 있는지 물어봅니다. 그래서 기름병, 올리브 기름병이 하나 있다 합니다. 그러면 집에 가서 그 기름병을 네 이웃에게 빈 그릇을 다 가져와서 거기다가 기름을 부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최대한 많이 빌리라고 합니다. 많이 걷어오라 합니다. 빈 그릇을. 그래서 그곳에 기름이 가득 채워지게 하여 빚을 갚아 두 아들을 종으로 팔려가지 않게 하고 과부와 함께 삶을 살게 해줍니다. 여기서 참 또 빈 그릇이 이 단어가 참 눈에 끌립니다. 우리는 참 어떤 그릇인지 무엇을 담고 있는지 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또 수넴의 한 귀부인은 자기 남편에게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거룩하다 여기는 사람인 것 있다, 여기는 사람이다. 여인이 엘리사가 자기 집 앞을 막 지나가면서 유심히 봤나 봐요. 그래서 자기 집에 와서 꼭 제발 음식을 먹고 좀 쉬어가라고 그렇게 말을 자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허락을 받고 엘리사가 자기 집에 작은 방 하나를 만들고 그 방을 엘리사를 위해 침대와 책상과 의자, 등장대를 준비하여 쉬어가게 했습니다. 엘리사가 고마운 마음에 무엇이 필요하시오 하니 나는 백성들과 함께 사니 별 어려움이 없습니다. 귀부인이 이제 좀 부자였나 봅니다. 엘리사가 저 여자를 위해 내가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 생각하는데 종 게하시가 저 여자에게는 아들이 없고 남편은 늙었습니다 합니다. 그래서 여자를 불러 엘리사가 여자에게 말합니다. 이맘때에 아들을 품고 있을 것이요 하니 아이고 저를 속이지 마십시오 합니다. 그 여인이. 엘리사가 말한 대로 뚝딱 아들을 가지고 그 해에 아들을 낳아 아들이 잘 자랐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이가 자기 아버지 앞에서 놀다가 갑자기 외칩니다. 아이고 머리야 하고 그리고 아버지가 종에게 아이를 어머니에게 빨리 데려다 가라, 데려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품에 있다가 낮에 죽고 맙니다. 여자가 얼마나 슬프고 황당했겠습니까? 그리고 여자가 어떤 행동을 했을까요? 바로 엘리사에게 달려갔겠죠. 그리고 여자가 엘리사를 찾아가 엘리사가 여자가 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신가? 여자는 안녕한데 하면서 갑자기 엘리사 발을 붙잡고 슬피 웁니다. 엘리사가 순간 여호와께서 이 일은 나에게 숨기시고 아무 말씀도 없으셨다라고 합니다. 웬만한 거는 엘리사가 하나님께서 다 말씀해 주셨는데 왜 이 사건은 엘리사에게 말씀해 주지 않으셨을까 생각해 봅니다. 엘리사가 아이에게 갑니다. 아이는 엘리사가 묵었던 방에 침대에 눕혀놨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 아이의 입에 입을 맞추고 눈과 눈을 맞추고 이렇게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하튼 그 아이를 하나님께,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 주십니다. 그래서 그 여인을 불러서 아이를 데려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엘리사가 길갈에 있을 때 거기는 이제 그 가뭄이 심했습니다. 그 예언자 무리들이 엘리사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힘없이 앉아 있었겠죠. 배가 고파 보였는지 엘리사가 불 위에 큰 솥을 올려 국을 끓이라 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야생 풀에 있는 박을 가져와 가지고 그걸 막 썰어서 국에 넣어 끓여서 먹는데 한 사람이 국에 독이 들어있어서 먹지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엘리사가 밀가루를 가져오느라 해가지고 그 국에 밀가루를 집어넣는 순간 독이 싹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또 먹고 또 한 번은 어떤 사람이 바알 살리사에서 엘리사에게 와서 햇곡식으로 만든 빵 20개와 그리고 햇곡식을 자루에 담아왔습니다. 이거는 엘리사에게 말 그대로 양식을 그 어떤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셨나 봐요. 그게 종에게 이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서 먹게 하라 합니다. 근데 종 게하시가 선생님, 이것만으로는 턱도 없습니다. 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이게 다 먹습니까? 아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먹고도 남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하여 음식을 나눠줬는데 오병이어처럼 음식이 먹고도 하나님 말씀처럼 음식이 먹고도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하 4장은 이런 이적들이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진짜 예수님도 오병이어로 사람들을 먹이시고 가난한 자에게 또 먹을 음식을 주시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고 나사로를 살리셨죠. 그것처럼 엘리사가 딱 예수님처럼 행동을 합니다. 우리가 작은 예수인 거는 알고 계시죠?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 닮아 내 주변, 내 이웃들을 돌아보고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아픈 자를 위해 도와주고 함께 기도하며, 그리고 우린 교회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함께 그런 일들을 해 나갔으면 하는 저의 생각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하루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허투루 준비하시는 일이 없습니다. 항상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하나님께서 오늘은 또 어떤 삶을 준비하셨는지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은 아, 맞다, 엘리사처럼 기적을 바로 내가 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엘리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으로 이웃을 생각하며 이웃을 도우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아자.